개인적으로 보낼 거야. 만약에 그 사람이 딱 걸렸다. 이 사람은 필요하다고 엄마한테만 딱 개인적으로 링크 걸어서 보내줄 거야. 자, 보자. 이제 분배 법칙에 대해서 배울 거야. 원리 확인 문제가 네 개야. 자, 하나하나 봐보도록 하자. 자, 봐. 일 번 이 곱하기 오 플러스 삼. 제가 여기서 몇 개 해보고 잘하면 십 분 쉬도록 하겠습니다. 말했어요. 근데 못한 사람은 보충학습 있습니다. 자, 갑시다. 잘 봐. 분배 법칙을 배울 거야. 여기 보라 해서 눈동자를 여기 안 본 사람 쉬는 시간 없다 그랬어. 자, 분배 법칙이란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는 걸 분배 법칙이라고 하죠. 그런가요? 자, 그러면 이에다 오를 한번 써보자. 이에다 오를 곱하고 더하기 되냐? 그 다음에 또 이에다가 얼마를 곱해? 삼을 곱해. 여기 가운데 더하기가 유리 왔다. 에? 이해가 가니 안 가니? 기억 잘해야 된다. 어? 나중에 분배 법칙 할 때 여기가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또 막 오인데 마이너스 막 여러 가지로 섞인다 그랬어.
마이너스 붙으면 어떻게 해요?
그건 나중에 생각해. 지금은 이것만 정확하게 기억해. 알았지? 자, 그러면 이에다 오를 곱하면 얼마예요? 더하기 이에다 삼을 곱하면 더하면 얼마야? 자, 그렇게 한다 그 말이. 알았지? 아, 뒤에가 야, 이거 내가 다 해줘야 되겠다. 자, 여기 보자. 가운데가 이번에는 빼기지? 날 봐야 된다 했어. 눈동자가 딴 데 보면 안 돼. 자, 이거를 분배 법칙 이렇게 꼭 표시를 하세요. 이 연습하세요. 나 연습하라, 연습하라 그랬어. 자, 이 곱하기 오, 그 다음에 빼기, 여기 빼기 되냐? 또 이 곱하기 삼 돼요, 안 돼요? 이에다 오를 곱하면 얼마? 십 빼기 이에다 삼을 곱하면 육. 뺐더니 얼마야? 사.
단순하네 생각.
어렵지 않지?
아니, 어려워.
자, 그 다음에 누가 어렵다 그러냐?
아니에요.
제발 필요 없는 말 좀 하지 말라고. 자, 여기에서도 뒤에 있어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분배한다고. 이해가 가냐 안 가니?
그럼 그냥 자연수로 하는 거예요.
자연수로만 하냐?
아,
어? 알았지? 자, 분배한다 그랬어. 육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이. 그러면 육이, 이, 이는 더하면 얼마야?
십이, 사, 십육.
이해했어 안 했어? 자, 그 다음 문제 네 번째 것도 뒤집어져서 해보는 거야. 육 빼기 이 곱하기 이. 와, 나만 돕냐?
도움이야?
자, 육 빼기 이, 그 다음에 어디야 나? 육 빼기 이 곱하기 이. 그럼 여기 이를 이렇게 분배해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한다고?
육 곱하기 이로 가라고 해. 육 곱하기 이. 그 다음
이 곱하기 이.
아니 부호 빼기 하고 그 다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빼기. 이 곱하기 이.
자, 육이 그 다음에 빼기 이는 빼면 얼마야?
십이. 사. 팔.
이게 분배 법칙이다. 알았냐?
네.
자, 이제 오른쪽 백삼십이 쪽은 시킬 거야. 됐어? 자, 이제 일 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 곱하기 사 더하기 칠이야. 이거를 사실은 내가 너희들한테 이렇게 시킬 이유가 없어. 너희들한테 풀어봐라 라고 하는 게 좋은데 일부러 너희들한테 학습 효과를 좀 높이기 위해서 시키고 있다. 알았어?
네.
다영이부터. 저 어디 갔어?
화장실 갔지. 화장실 몰라요? 화장실
자, 봐. 알아, 조용히. 자, 다영이부터 해. 자, 여기 뭐 한다고 쌤이?
그거 표시.
뭐 한다고 지금 우리 뭐 하고 있다고?
매우.
분배 법칙. 자, 분배해봐.
이, 이, 이 곱하기 사 더하기 이 곱하기 칠.
분배해봐. 그럼 얼마예요?
이십이요.
아니, 계산해.
아, 팔 더하기 십사.
그래서 얼마예요?
이십이요.
되죠? 지금 봐봐라 얘들아. 어떤 애들이 있냐면 소준이나 시우 같은 애들은 또 이럴 거야. 사하고 칠을 더해. 십일 곱하기 이, 이십이 이런 짓 하고 있으면 이 사람이 너희들한테 가르치려고 하는 건 그게 아니야. 어? 이 책이 쓰여진 목적이 있어. 그래서 내가 내가 시킨 대로 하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계속 막 그 건방지게 공부하지 말라고. 이해하지? 보나마나 또 숙제해갖고 오라면 그렇게 할 거야. 막 바쁘면 이에다가 십일, 이십이 이러고 있을 거라고. 그거 아니라고. 예? 자, 이제 그 다음 문제인데 사 곱하기 오 빼기 삼이야. 다음 선수 누구예요?
저요.
자, 불러보세요.
네. 아, 분배 법칙을 하여.
이렇게요.
네. 사 곱하기 오, 어, 빼기 사 곱하기 삼.
예. 예. 그럼 얼마에서 얼마를 빼요?
이십 빼기 십이.
그럼 얼마예요?
팔이에요.
됐어요. 그 다음 선수 누굽니까?
저요.
자, 삼 곱하기 구 마이너스 구 더하기 칠이에요. 자, 이거 우리 소준이한테 갑자기 좀 당황스러운 과제가 <laughs> 떨어졌네. 어떻게 할까? 소준이 한번 머리를 믿어볼까요? 한번 해봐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분배 법칙을 해서 네, 삼 곱하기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삼 곱하기 칠.
분배 법칙을 이렇게 할 겁니다. 네. 오, 예. 예. 오, 우리 소준이 대단한걸?
네.
그 정도의 어떤 머리가 있으시군요.
그러면 마이너스 칠 더하기 이십일.
네. 네. 이십일. 그럼 얼마예요?
아, 마이너스 육.
이제 우리가 가로가 생략되었을 때 그 계산을 안 했지만 이제 여러분 할 수 있잖아요. 계속 반복해서. 그제? 무슨 말인지 알았지? 소준이 잘했어. 선생님이 이거 고민했단 말이야. 우리 소준이가 이걸 해낼까 하고.
뭔가 기분이 나쁘.
자, 사 번입니다. 칭찬을 해줘도 어?
약간 칭찬 같지 않은 칭찬이에요.
아, 너 조용해. 자, 육 곱하기 마이너스 오에 마이너스 사입니다. 자, 이거 다음 타자 누구예요?
저요.
불러보세요.
분배 법칙을 하여 육 곱하기 마이너스 오 가로 열고 마이너스 오 가로 닫고 더하기 아니 빼기
네. 가로 꼭 해줘야 됩니다. 더하기 하셔도 돼요. 우리는 지금 이걸 하나씩으로 보고 분배하고 있어요.
더하기 마이 에?
음. 아니, 이렇게 해도 되고, 그래. 아니야. 도유야. 도유 네 생각대로 할게, 선생님이. 이건 생각하기 나름이거든. 근데 아까 우리가 빼기 있는 거 배웠잖아. 그제? 마이너스 사 그러면 마이너스 해주고 육 곱하기 사로 하자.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면 육 곱하기 사.
더하기 사
그러면 이걸 배웠잖아. 아까 마이너스가 가운데 있을 때 배웠으니까. 자, 곱하면 얼마예요?
곱하면 마이너스 삼십
그 다음에 마이너스하고 육, 사.
이십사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이십사인 거 이해하죠? 그럼 둘이를 더하는 거지? 그럼 얼마야?
플러스 오십사?
아니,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이십사를 더하는 거라고.
오십사
부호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오십사라고. 지금 너네들이 가로가 생략됐을 때를 지금 안 하고 내가 건너뛰었잖아. 도윤은 지금 그걸 헷갈리고 있는 거야. 지금 니네들 가로가 생략됐을 때 목요일 날 좀 해야 되겠다. 무슨 말인지 알았지? 음. 자, 그 다음에 오 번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타자 누구냐?
김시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플러스 오. 누구라고?
그
다영이잖아. 어, 다영이 분배.
알았어요.
분배하세요.
어, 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네, 플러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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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선 플러스죠. 예. 가로는 제가 혹시 헷갈릴까봐 다 했어요. 계산하면 뭐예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
예. 가운데 플러스.
아니 플러스 마이너스 십
음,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육십 아니다 마이너스 십육 십육.
이제 봐봐. 이거 계속 연습을 해놓으니까 지금은 암산이 되지. 내가 하는 말 이해가 가?
네.
원장님이 너희들한테 뭘 전수해 주려고 하는지 알겠어?
네.
안 헷갈리게 처음엔 내가 시킨 대로 하라고. 그러면 계속 연습하다 보면 나중에는 암산이 된다고. 이걸 성급하게 가는 친구들이 막 헷갈려. 내가 하는 말 이해하지? 그래서 성급하게 하지 말라고 공부를 해. 자, 이제 육 번이야.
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 빼기 팔이야. 그지? 자, 마이너스 삼을 어쩌자고?
분배 법칙.
분배해주자고. 누구냐? 여기.
저요.
어, 불러.
마이너스 삼 곱하기 어, 사 마이너스 삼 아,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어, 어. 마이너스가 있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팔이 있지. 가로를 선생님 해줄까? 헷갈릴까봐. 자, 그럼 어떻게 돼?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빼기 마이너스 이십사.
음, 빼기 하고 마이너스 이십사. 그러면 이제 우리 또 알고 있지? 어떻게 해야 돼?
어, 그러면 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져 있으니까 이제 결과물은 맞아.
아, 아, 네, 네, 네. 아, 플러스 플러스로 바꿔주고.
결과물은 맞는데 선생님이 마이너스 십이라 했지 너?
네.
결과물도 틀렸네.
죄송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돼?
그러면 이거 여기 여기가 이십사 빼기 십이.
암산해도 돼.
아, 아, 아.
결과물이 얼마야?
아, 그럼 그 결과물은 플러스 십이에요.
아니 이제는 암산할 수 있잖아.
아니, 암산 안, 안.
아, 암산하면 안 되는데 원래는. 내가 아까 다영이가 여기 암산 어디서 했을 때 선생님이 뭐라고 하냐, 하더냐고. 거기는 이제 다 건너갔잖아.
아,
그럼 지금은 이제 여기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암산이 돼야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도 봐봐. 너가 암산할 때 틀렸지?
네.
아직 거기가 공부가 덜 돼 있다는 이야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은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가르쳐준 대로 플러스 플러스로 바꾸고 이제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는 암산할 수 있잖아.
네.
어떻게 한다 했어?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는.
그러면 어, 절대값이 큰.
절대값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고 큰, 큰 수의 부호를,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인다 했으니까 이거 암산할 수 있잖아. 이십사에서 십이를 빼고 이십사의 부호를 붙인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냐?
네.
순서가 있다고 공부는. 알았지?
네.
자, 그래서 칠 번 누구 타자 누구야?
아, 아, 저요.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곱하기 마 칠 뿔 삼.
저요. 또 있을 것인가?
자, 불러.
분배 법칙을 해서 어 이분의 일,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렇지.
<laughs> 눈이.
어 곱하기 칠, 아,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플러스 삼. 삼 아니에요? 삼 아니에요? 아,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이분. <laughs> 에?
지금 우리 뭐 하고 있어?
아, 분배 법칙이요.
내가 여기는 암산하라 그랬어?
아니요.
근데 왜 암산을 막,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망한다.
네.
쌤이 그 가로를 두 개를 해가지고 식을 한 번 더 쓴 것 같은데요, 그냥.
어? 뭔 소리야?
이게 원래 두 번 곱하고 두 개 곱해야 되잖아요. 그 식을 써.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써야 되는데 쌤이 가로를 쳐가지고 순간 칠을 썼으니까 뒤에 플러스 삼을 써야 하는 줄 알고 썼.
어. 아, 더 써주니까 그렇게 오해를 했는 것 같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야, 생각이 없는 거야 지금. 여기서 이거 분배하고 이거 분배한다고 배웠는데 이걸 헷갈렸다 그러면 지금 생각이 없는 거지. 정확하게 기억을 해야 된다니까, 우리가 하고 있는 거를. 그러면 나중에 암산에도 문제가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여기는 뭐 암산할 수도 없어 나중에는. 무슨 말인지 알지? 분배 법칙만 바라보면 이해하겠어? 자, 계속 이어서 가.
플러스 이십칠, 이분의 십칠, 이, 아니 이분의 칠, 이분의 칠 더하기 어, 어, 플러스 이분의 삼 아니에요?
그 다음이요. 네.
아, 마이너스가 한 개, 아니 곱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가 왜 한숨 쉬는지 아시죠? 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왜냐면 마이너스가 한 개니까, 아, 홀수이므로 마이너스가 없어져요.
그래. 마이너스가 없어져?
아, 마이너스가 홀수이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한다고.
그쵸?
아무 말이나 던지고 있는 거.
아니, 그러니까 소준아, 과거에 배웠던 걸 정확하게 기억하면 암산을 해도 안 틀려. 무슨 말인지 알았지? 나중에 암산하려면 과거에 배웠던 걸 정확하게 기억하자. 에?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어, 플러스 이분의 이, 플러스 이요, 플러스 이.
기억한 거지 이거? 한번 그러면 어떻게 푸는지 말로 해봐.
어, 일, 어, 일단은 어, 절대값이 더 큰 이분의 아, 식, 식, 아, 절대값이 더 큰 이분의 칠, 절, 절대값이 더 작, 아니, 이분의 칠 빼기 절대값이 더 작은 이분의 삼을 해주, 주면 돼요. 그리고 절대값이 더 큰 이분의 칠을 보면 플러스 앞에 있어요.
알았어? 지금 소준이 네가 그거는 이해가 됐으니까 여기서도 암산해도 안 틀리잖아.
네.
근데 아직 너는 곱하기가 이해, 너가 되겠다고 생각해? 부족하다고 생각해?
부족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거를 창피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 내가 부족한 부분을 알면 그 부분을 많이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알았지?
네.
어? 알았어? 다들. 자, 이제, 음, 자, 이제.
선생님 공부 너무 해. 어, 어. 선생님.